나무위키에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나무위키에 글이 올라왔는데 앞에 상술된 미정이와 별개로 유기견 한 마리를 입양했다. 이름은 하리보, 하이 리틀 보겸의 줄임말. 주 훈련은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처음에는 영양실조가 의심될 정도로 몸이 약했는데 동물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고 나서는 많이 괜찮아졌다. 대구집에서 주로 키우는 듯 넓은 마당도 있으니 하리보에겐 꽤나 좋은 환경이다. 그러나 요즘 영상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했다고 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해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말씀을 이제 못 드리고 있었는데 하리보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다 이 새끼들아. 하리보 보이르, 하리보이르. 네. 얼마나 컸는지 일단 보여드리겠지만 졸라 무겁습니다. 헬창의 체감상으로 덤벨 한 8kg? 이 집이 포함해서 엄청 무럭무럭 커버렸네. 가자! 이거 일로와. 괜찮아. 형한테 와요. 일로와, 일로와. 너 또 싸면 안 돼. 아, 모르고 나도 모르게 가운데 쪽으로 딱 됐는데 뭔가 해가지고 끄트머리 엘서가 버릇이 없어. 게이르 개 컸어. 진짜 개 컸어. 네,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6번째 접종까지 내가 마치고 이제 보여주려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건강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2만? 하리보 지금 거의 엄석대급 개석대. 인사해요. 게이르, 게이르 인사해줘요. 게이르. 리보야, 내가 너랑 같이 살면서 말이지 부탁하고 싶은 게 단 하나 있어. 생방을 켰을 때 별풍선 냄새만 맡아주면 돼. 진짜 큰 손형이 누군지, 별풍선 누가 많이 쏠 건지 그 냄새를 맡아줘야 돼. 별풍 냄새 알았지? 형을 보지 말고. 형 별풍 없으니까 알았지? 리보야, 형을 바라봐. 그래, 예의는 있어. 리보야, 형 봐봐. 리보야. 그렇지, 알아들어. 이름을 확실히 알아들어. 자, 리보, 리보야, 리보야, 리보야. 형 무안하게 하지 말고 리보야. 인벤토리에 막 100개 쏜 다음에 얼마나 더 남았는지 막 별풍선이 쏘고 100개 쐈는데 막 몇백 개 더 남았을 땐 네가 막 지어주면 돼요. 왕왕왕 900개 더 있어. 다 뜯어버리는 거야. 칩도 이제 심어야 돼가지고. 아, 근데 진짜 내가 이거는 애정 삼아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마음이긴 하지만은 너를 애정 삼지만 냄새 싸보지. 야, 게이르만 연습 한번 하자 진짜. 다른 거 아니고. 게이르, 게이르, 게이르. 아, 그만해. 알았어. 너무 많이 내가 너무 많이 말하는 거지. 가자! 당신인데 아무래도 이렇게 저희도 공들여서 키우다 보니까 이제 학군의 중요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남으로 갔습니다. 김보겸 쓸 거 졸라 많아. 하이브리드 X Collaboration Limited. 오케이, 결국에는 믹스견 8월 31일. 하리보 생일이 멀어서 형 마음이 아직 여유가 넘친다 야.
여기 크기가 조금 있네요. 보니까 주사가 되게 아파요.
예. 네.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보시면 요게 일반 칩, 이게 미니 칩이에요.
네. 네.
칩 자체가 어느 정도 쌀알 크기 정도 되는 크기가 돼요.
예.
그래서 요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바늘 자체가 성인 여자분 손가락, 새끼손가락 절반 정도 두께, 피도 많이 나고 되게 아파요.
네.
애기가 안에서 소리 되게 지를 수 있어요.
네.
깜짝 놀라실 수 있는데 좀 조용하게 진실의 방으로 데리고 가서 좀 주사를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아. 선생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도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너무 영광입니다, 선생님.
네, 제가 황제를 이렇게 뵙게
아, 무슨 황제인데.
진실의 방으로.
마취를 하고 마취를 할게요.
아파요. 어이구. 들어갔다. 잘 참네, 그래도.
이제 하리보에 이제 주민등록 신청하는 건데 강남에서 하는구나. 야, 강남견 되는구나. 강남견. 이름 하리보, 털 색깔 검흰, 중순한. <laughs> 나도 모르게. 019 0831. 특이사항 좀 깝침.
다행히 생각보다 잘 참더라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국소마취를 진행하고 저희는 진행하기 때문에 마취하고도 그렇게 안 아팠나 봐요.
예. 네. 어우, 네. 예.
보시면 이쪽 부분으로 들어갔어요.
예.
지금 소독되어 있는 부위, 적셔져 있는 부위고요.
예. 예.
출혈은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네. 네.
레진기를 갖다 대게 되면 안에 들어있다고 지금 이렇게 번호가 떠요.
아, 예. 예.
네. 애기는 꽤나 사이즈가 크겠는데요. 다 크고 나면.
아, 그래요?
네, 4개월령에 이 정도면 2배는 더 클 것 같은데.
헐, 진짜요?
애견 종류 중에 빠삐용이라는 친구를 생각하신 걸 수도 있어요.
예.
요 생김새 때문에.
네. 네.
근데 진짜 발발이 많이 커질 수도 있어요. 지금 너무 잘 먹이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은 체중이 골격이 완성되는 시기라 주시는 대로 클 겁니다, 아마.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네, 되게 이쁘게 키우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이제 끝나셨어요.
네.
그리고 이거 애기 등록 번호시거든요.
예.
가지고 계시면 돼요.
네, 수첩에다 붙이겠습니다. 가자, 밥 먹으러.